도로시는 캔자스 작은 농장집. 회오리 바람 타고 솔솔 올라갑니다. 쾅 하고 집으로 빨간 마녀를 찍어 눌렀어요. 자, 한 장만 넘겨야지. 자, 이거. 가다가 허수아비 만났어. 허수아비 심장이 없어. 양철통을 만났어. 양철통도 심장이 없어. 겁쟁이 사자를 만났어. 사자가 용기가 필요하대요. 넘겨줘요. 다시. 점프해서 절벽을 뛰어넘어졌어. 양철통이 뗏목을 만들었어. 테이프로 붙였네. 오즈의 성에 왔어. 빨간 마녀를 무찔러달래. 나쁜 원숭이들이 괴롭혔어. 녹색 마녀가 물을 뿌려서 없앴어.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서 허수아비 머리, 네, 부모님한테 돌아갔어. 자, 끝, 끝. <laughs> 오즈의 마법사.